안녕하세요, 예성입니다. 여기 오늘 여기 이렇게 살짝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지금 카메라 각도가 많이 바뀌었죠? 근데 이 정면에서 이렇게 반대쪽으로 바뀌었어요. 자, 음, 어제 제, 제 얼굴 나, 마, 나오면 좀 혐오스러우실까봐 <laughs> 한번 바꿔봤습니다. 자, 오늘 만든 점토는 귀여운 점토예요. 아주 귀여운 점토. 이거는 제 출처는 아니고요. 어... 어, 출처가 생각이 안 나서 설명에다 써놓을게요. 이렇게 귀여운, 자, 봐봐요. 어, 왜 귀엽냐고 하냐면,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구석에 박혀있는 것처럼 귀엽고, 이렇게 하면 귀엽잖아요. 완전 귀여워요. 자, 이 점토의 자, 장점은 몰드가 완전 선명해요. 보이시나요? 몰드 완전 선명하고요. 완전 선명하고, 그리고 완전 쭉쭉 잘 늘어나고 윤기도 나고, 에잇! 그래요. 자, 점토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 이제 만들기를 할 건데 준비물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제일 중요한 아이클레이, 물, 물감물, 로션, 물감이 필요합니다. 아, 아, 물감하고 요거 풀, 투명 풀, 투명 풀, 딱 풀 둘 다 됩니다. 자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아이클레이에다가, 아이클레이에다가, 아이클레이를 이렇게 뜯어주셔서, 이렇게, 저는 오늘 조금만 할게요. 요 정도. 냠냠냠냠냠냠. 음, 이 정도. 이 정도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 풀을 이렇게 해갖고 손톱으로 살짝 이렇게 긁어, 살짝 긁었으면 여기 이렇게 풀이 묻잖아요. 그럼 그거를 여기다가 이렇게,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세요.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여기 이렇게 요 정도 아주 조금만 넣어주셔야 돼요. 아주 조금만. 이렇게 하시면은 아이클레이가 저, 더 부드러워져요. 네, 더 부드러워져요. 너무 많이 넣으면은 물 속에 넣었을 때 완전 풀어지기 때문에 조금만 넣으셔야 돼요. 이렇게 쭉 잘 늘어나고, 네, 이제 물, 물 있죠? 잠시만요. 물을 따라줄게요.
네, 물 여기다 담았고요. 이제 아이클레이에다가 이렇게 물을 담가서 이렇게 물속에서 조물조물 하시지 마시고 물속에서 콕콕 찍고 여기서 이렇게 반죽을 해주시고 다시 물기가 좀 없어졌다 싶으시면은 또 넣고 하시면 됩니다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. 지금 이렇게 많이 끈적끈적해요. 이렇게 많이 끈적끈적한 건 정상이고요. 그리고 이제 물감물에다가 다시 똑같이 한번 해주세요. 이렇게. 어우, 끈적끈적해, 씨. 반죽하고, 네, 반죽이 다 됐는데요. 이게 색깔이 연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이거랑은 색깔이 완전 차이잖아요. 그래갖고 이제는 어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 분. 네. 이제, 이제 이거에다가 로션, 로션과 물감을 섞어줄 거예요. 이제 이렇게 물감을 짜주시고 섞어주세요.